아,
부담스러운데. 어, 좀, 그, 대놓고 좀 찍지 마세요. <laughs>
우리는
아니, 알파, 알파스님 삼 명 같이 하세요? 혼자 하세요?
모르겠어요. 지금 네 분, 네 분 정도 됐다. 확실한 건 아싸님.
아니, 보니까 아사님하고 고래님 타고 있고, 노초톤 나가고 있고.
예.
고야, 고야님 가고 있고.
어,
그 다음에, 그 뭐, 그 아까 말 알피씨.
예. 혼자 오셨어요?
야,
어, 음.
그 바다하고 그 민물에 대한 우리 선입관들이 이렇게 요번에 이제 단적으로 약간 사람마다 표시가 나더라고요.
왜 자주 맞고? 예. 음,
그래서 어느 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 부산 사람도 물론 바다를 좋아하지만 다른 사람들도 이 바다에 대한 동경이 굉장히 강하구나 그런 게 있잖아요. 그 민물보다는 바다가 뭔지 모르지만 기대감을 확 안고, 예, 그런 게 있더라 가보니까.
그렇죠.
대단한 일을 해낸 거예요.
뭘 대형, 대형했다는 아, 취소를 한다.
대회를 취소해버리죠, 보통. 그러니까 일이 많아지고 겁을 먹어버리면은. 그리고 경기장을 이렇게 이동해갖고 한다는 거는 거의 있을 수 없는 행사를 했다는 거는 대단한 거죠, 그거.
그래서 다행스러운 거는 저 강이라도 역대님 아침에 뛰가지고 바로 전환시킬 수 있는 대안이 있었다는 게 천만 다행이거든.
그러니까요.
이렇게 로망이나 이 기대감 가지고 얘기할 때는 이렇게 이해는 시켜줘야 되는데 일단 참 어렵구나 하는 생각도 많이 했고, 근데 생각보다 그때 손들 때도 수명이 넘었잖아요. 바다에서 한다는 거.
저도, 저도 들어.
그러니까, 예.
<laughs>
이십팔 대 이십일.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니까 중간에 워낙 우리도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해를 못 시켰지만 앞으로는 객관적으로 이런 상황 풍랑주의보가 뭔지 확실히 더 한번 더 얘기해주고 이렇게
타고, 타고 밥 먹습니까? 먹고 밥 먹습니까?
묵고 타야 안 되겠습니까? 시간이. 타면 시간이 많이 걸릴 텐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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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저 밖에서 좀 기다리고 있는데, 어, 언젠가는 같이 먼바다 나갈 날이 있겠죠.
아, 기다리고 있습니까?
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뭐 경비전 타보시고 이렇게 돼야지. <laughs>
간다.
예, 고생하셨어요.
예, 가십시오, 사장님.
내 어릴 적 상상해왔던 내 꿈 속에선 나는 주인공이고 하늘을 날고 있었어. 내 아이가 상상하고 있을 꿈 속에선 하늘은 늘 파랄까, 그 위를 날고 있을까.
될 대로 되라. 살아온 내 인생이 아이에게 미안해. 아빠란 놈의 인성이 잘 못하고 또 잘 못하고 걸 반성하고 걸 반복하고 이게 어른의 세상 원해 어린이의 세상. We are young, young, young. We are young, young, young. 우리는 아직 어려.
정말 당신하다.
처음부터 다시 걸어. 일어나서 걸음마부터.
와, 뭐야, 대답을 못하겠어.
We are young, young, young. We are young, young, young. 일막의 이장이야. 일말의 희망이야. 이 노래 또 다른 시작이야. 때 묻을 대로 때가 묻어버린 거울 속에 나 주인공도 아니고 하늘을 날 수도 없어. 해맑게 웃는 때묻지 않은 내 품속 아이. 하늘은 때론 까매 어른은 늘 미안해. 되돌아보기가 겁이 나 어제가 아이에게 고마워. 네가 아빠의 내일이라. 널 위해서 뭐든지 해서 또 무리해서 못할 짓 없어. 이게 어른의 세상 원해 어린이의 세상. We are young, young, young. We are young, young, young. 우리는 아직 어려. 처음부터 다시 걸어. 일어나서 걸음마부터. We are young, young, young. We are young, young, young. 일막의 이장이야. 일말의 희망이야. 이 노래 또 다른 시작이야. 라라릴라랄라 라라릴라랄라 라라릴라릴라. 오직 열정 아직 쓸만해 we are young. 고민 걱정 말아 괜찮아 we are young. 오직 열정 아직 쓸만해 we are young. 아직 전성기야 괜찮아 cause we are young. We are young, young, young. We are young, young, young. 우리는 아직 어려. 처음부터 다시 걸어. 일어나서 걸음마부터. We are young, young, young. We are young, young, young.
일막의 이장이야, 일말의 희망이야. 이 노래 또 다른 시작이야.